머리가 왜 이렇게 됐어요? 친구가 잘라줬구나. 네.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앞머리가 왜 이렇게 됐어요? 친구가 잘라줬구나. 네. 알바하다가. <laughs> 알바하다가? 네. 알바 중간에 모자가 쓰니까 너무 많이 내려서. 앞머리만 조금 어. 자를라 했는데 이제 이렇게 일단 이쁘게 잘랐으면 되는데 약간 비대칭으로 잘라 나가서 맞아요 어, 되게좀 <laughs> 약간 안 좋을 것 같아 그지? 네. 그래서 비대칭 이거를 좀 없애고 네. 여기 무거워진 이 머리 위쪽에 없애고 어, 전체적으로 여기를 투블럭이 안돼 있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요 투블럭 없애고 네. 요구렛드로 조금 살리면서 네. 어, 조금 이 상태 그대로 해서 앞머리랑 좀 맞춰서 자르는 거 우리 초보 명사분들한테 좀 보여주면 좋겠어 자 옆머리부터 한번 없애 볼까요? 머리가 되게 빵빵하게 나서 좀 겉부터 먹을 수 있어요. 초보 명사분들. 그래서 이 부분 겉부터 먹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가위와 이렇게 드시고, 딱그 상태에서 탑 부분 위쪽에 가이드라인을 먼저 잡아줄 거예요. 그러면 위부터 한번 툭 잘라주세요. 이렇게. 선을 더 올리지도 말고, 그냥 이렇게. 위에서 바로. 이렇게. 그 바로 밑에 단. 윗단. 위에 한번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바로 밑에 단 한번 잘라주세요. 그러면 일단 그 위에 약간 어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어떤 튀어나온 모발들이 다 이렇게 좀 잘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살짝 우리 이층 같은 경우는 파마, 파마를 했던 어 펌기가 있기 때문에 그 펌기를 살짝 없애주면서 이 밑에 부분 약간 이 부분도 살짝 이렇게 정리를 같이 이어주면 어 층이 많지 않고 깔끔하게 나오는 거죠. 어, 약간 좀 붕붕했던 머리를 약간 좀 이렇게 깔끔하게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클리퍼를 이용해서 밑에 라인을 살짝 잡아주시면 딱 1분 안에 거의 끝나는 머리가 나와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너무 오랫동안 잘라도 네, 스타일이 좀 변화가 생기니까 이거는 살짝 걷어낸다는 생각으로 잘라주시면 금방 이렇게 잘를수 있어요. 이렇게. 더 이상 어차피 많이 올려봤자 우리 친구는 많이 자르기 싫어 하니까 적당하게 자르고 앞머리를 좀 이렇게 같이 조화롭게 어좀 이쁘게 할수 있게끔 하면 되는 거니까 약간 이렇게 걷어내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댄디스타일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머리를 좀 잘라주고 뒷머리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이렇게 좀 많이 길어서 내려왔지만 어쨌든 이렇게 울프 스타일로 살짝 이렇게 긴게 좋으니까 세미 울프 약간 음, 좀 많이 안 자르고 적당하게 좀 깔끔하게 정리되는 뒷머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머리 쪽은 어, 기계로 밀긴 밀 거예요. 그러면 옆에 라인을 살짝 80도 정도로 살짝 들어서 이렇게 좀 쳐주세요. 옆으로. 한 번만 쭉 가보세요. 이렇게. 더 빼지도 말고 이렇게 푹 집어넣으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겉에서, 겉에서 약간 치듯이 쳐주세요. 이렇게 툭툭 쳐주시면 일단은 울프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어쨌든 뒷머리 같은 경우 많이 기르려고 하는 분들 많으신데 어, 그 부분들을 참고하시고 너무 빠싹 치는 것도 그렇고 어, 아예 너무 긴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뒷머리 쪽에 이 약간 예전에 이렇게 방방해서 많이 좀 자랐던 이 머리들 이 왼쪽 부분하고 이 오른쪽 부분에 뒷머리까지 연결하는 거. 가이드 라인 여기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같이 이렇게 살짝 쳐주시면 돼요. 똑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그러면 깔끔하게 뒷머리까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렵지 않게 어렵지 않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어, 이렇게 좀 층도 없고 깔끔한 머리가 나오죠. 네. 그래서 요거 머리는 이런 식으로 옆에 라인을 이렇게 좀정리 해주시는 걸로 끝내주시면 되고. 어그 다음에 다 잘랐다 하시더라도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살짝 살짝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한번더 해주세요 어때 어, 삼촌 좋지 어, 네. 어? <laughs> 이렇게 좀 잘라주시면 깔끔하게 나오죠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일단 요게 정상적인 어떤 그 이분이 원하는 머리 스타일이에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이따 보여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쪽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블랙 형 <laughs> 구독. <laughs> 구독, 구독, 구독 <laughs> 좋아요, 좋아요 <웃음> 알림 설정 꾹. <laughs> <laughs>